길 안의 길, 길 밖의 길, 한국문화콘텐츠연구원 쏘쿨 극장입니다. 한국 근현대 불교 지성의 탐구 1. 묘공당 대행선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덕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원에서 이번에 근현대 불교 지성의 탐구라고 하는 주제로 지나간 100년 정도의 시간에 한국 근현대사에 있어서 의미 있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현대 불교 지성에 대한 자료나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한번 꼼꼼하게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근현대 불교의 시작, 효시는 1849년에 태어나서 1912년에 입적하신 경허 큰스님이 근현대 불교의 효시라고 이야기되어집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용성스님, 만해, 만공, 여러 스님이 굉장히 많았죠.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광덕스님, 성철스님, 청하스님, 숭산스님, 법정스님, 대행스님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한번 입적한 연도를 중심으로 해서 보니까 20세기에 들어와서 최초로 입적하신 분이 이제 경허스님이고, 그래서 2020년까지 한번 따져보니까 한 20명 정도가 좀 더 되더군요. 그래서 저희들은 역순으로 입적하신 2020년을 기준으로 가장 최근에 입적하신 분을 중심으로 해서 쭉 한번 훑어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원칙 중에 하나가 이제 역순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스님의 사상을 쉽고 재미있게 한번 이야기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고, 한 분에게 15분씩, 한 번 보통 이 강의가 하면 15분 정도 하니까 15분씩 4회, 그래서 한 달에 한 분 정도를 주 1회 해가지고 15분 4회를 원칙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4회가 더 될 수도 있겠고 어떤 경우에는 덜 될 수도 있겠죠. 조건은 일단 보편성을 중심으로 보편적이어야 된다. 일반 스님, 우리가 알고 있는 선사들의 어떤 보편적인 어떤 이미지를 벗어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특수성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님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수한 어떤 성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탁월성입니다. 그 특수한 성격이 대단히 탁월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대중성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많이 다가오는가. 다섯 번째가 미래 세기에 도움이 되는 분입니다. 50년 후, 100년 후, 1000년 후, 2000년 후, 지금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분이 미래 세기에 도움이 되는 50년, 100년, 1000년, 2000년. 세상을 긍정적인 의미로 바꾸려고 노력을 했고 일정 부분 혹은 대단히 성공한 스님들을 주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참 어렵죠. 방법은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니고 15분 곱하기 4 정도 가지고 전체를 볼 수는 없죠. 큰 스님들의 안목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 안목 가운데 이제 대표적인 어떤 표현, 혹은 성격, 용어, 행동을 통해서 불교와 세상 이해의 폭을 넓힌다라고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사들에 한해서 한다는 그런 어떤 특징을 가지겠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몇 가지의 저희들의 어떤 요구에 맞는 분들을 역순으로 돌아가신 순서를 한번 추적을 해보겠다.
이 선택은 저희 연구원의 어떤 그 선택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고, 다르게 생각하시면 또 다르게 생각한 대로 반론을 제기하거나 이의를 제기하거나 라고 하시면 그분들에게도 공간이라고 할까요? 시간을 제공해서 어떤 반론이 있는지, 저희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한번 따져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댓글 같은 것도 있으니까 댓글을 읽어보고 그 다음에 같이 나와서 서로 토론을 하는 수도 있겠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유튜브라고 하는 아주 새로운 어떤 미디어이기 때문에 일단 쉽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고민이 많이 됩니다. 고민이 많이 돼서 한번 굉장히 집중적으로 노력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불교 지성이라 하더라도 불교 지성이 우리나라 대한민국하고 툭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혹은 가톨릭이나 개신교나 유교 사상하고 완전히 반대되어지는 그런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죠. 어차피 사람을 가운데 두고 어떻게 하면 사람답게 사는가 하는 문제니까 꼭 불교 신자가 아니거나 다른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신 분도 같이 참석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검토해 본 결과 제1회로 하실 분은 돌아가신 순서로 큰 스님이라고 여겨지는 분 가운데 가장 최근에 돌아가신 분이 2012년에 입적하신 대행선사부터 하겠습니다. 대행스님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도 좀 계실 테고 그럴 텐데, 비구니 스님입니다. 비구니 스님. 그분에 관한 모든 자료는 다 공개되어 있죠. 한마음선원이라고 인터넷에 치면은 모든 자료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선원이죠. 대행스님은 대한불교 조계종의 비구니 스님이시죠. 그렇지만 기왁의 어떤 전통이라고 할까요? 수행의 방법에 얽매이지 않고 대단히 주체적이고 자주적인 수행법으로 깨달음을 성취하셨죠. 대단히 독창적이고 개혁적인, 아주 개혁적인 선풍을 정립하신 스님이십니다. 72년도에 경기도 안양에 한마음선원을 건립했죠. 그리고 2012년 입주를 했으니까 경기도 안양에 자리 잡아서 한 40년 정도.
선사가 그동안 이룩한 성과는 엄청납니다. 1700여 년 한국 불교사에서 비구니 스님 포함해서 그 누구도 넘을 수 없는 큰 봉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실은 그 봉우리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그 봉우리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잘 보이지 않지만 아마 단언컨대 세월이 가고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점점 그 봉우리로부터 조금 멀어지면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때가 되면 아마 대단히 의미 있는 한국 불교 지성사에서 의미 있는 자리를 차지하실 분입니다. 스님은 선풍이라고 할까요? 키워드, 스님을 읽는 키워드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대표적인 키워드가 한마음. 그래서 안양에 있는 선원의 이름도 한마음 선원이고, 여러분이나 제가 인터넷에서 한마음 선원이라고 치면 모든 자료가 다 떠 있습니다. 그리고 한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 한마음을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주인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음이라고 하는 말과 주인공이라고 하는 말은 마음을 이야기하는가 아니면 사람을 이야기하는가의 차이니까 아주 넓게 보면 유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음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주인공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스님 사상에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오공사상이라고, 오공사상. 그래서 한마음, 주인공, 오공의 세 용어로 정리하고 싶지만 한마음과 주인공은 같기도 하고 약간 다르기도 하고 하니까 저희들 이번 시간에는 주인공과 오공사상 그리고 대행사상의 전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인공이라고 하는 사상 혹은 용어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주인공 할 때 공자는 당신 혹은 그대라고 하는 남자 3인칭이죠. 동아시아 선종사의 중심 주제 중에 하나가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우리가 말하는 불교의 자성이 어떻고 자심이 어떻고 불성이 어떻고 대자연이 어떻고라고 할 때 그 자성 혹은 자심 혹은 불성 혹은 대자연이란 말은 임제조사에 의하면 주인공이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동아시아 선종사에서 주인공이라는 말과 자성이라는 말과 자심이라는 말과 불성이라는 말과 대자연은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그때 우리 동아시아 중국이나 한국의 선종사에서 주인공을 이야기할 때 사람이 주인되고 그리고 이 세상이 그 주인된 사람에 의해서 재단되고 운영되어지는 사람이 부처인 세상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사상이 바로 주인공 사상입니다. 대표적으로 임제의현 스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혜능이나 마조나 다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라는 용어만 임제가 썼다는 이야기지만 다른 것들은 다 자성이나 불성이나 자심이나 대자연이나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이라고 하는 말은 동아시아 선종사의 가장 핵심 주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행스님의 키워드인 주인공은 동아시아 선종사의 주인공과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대행스님은 주인공의 공자를 사람 공자, 당신 혹은 그대라는 남자 3인칭 공을 쓴 게 아니고 빌공자를 썼죠. 빌공자. 그러면서 그 대행스님이 쓰시는 주인공이라는 단어가 임제라든지 혹은 동아시아의 다른 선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불성이나 자성이나 주인공의 의미와 그 다음에 빌공자의 의미를 같이 가지게 되는 그런 어떤 효과를 노린 것이죠. 대행선사는 지금 이 자리의 바로 나, 즉 사람이 곧 부처임을 강조하기 위하여 주인공을 설파합니다. 이때의 주인공은 임제의 주인공 같은 의미죠. 그러면서 그 주인공이 실체성이 없음을 강조하기 위하여 그때 남자 3인칭 공 대신에 빌공자를 놓습니다.
주인공을 빌공짜로 해석하신 분은 드물죠. 제가 알기로는 대행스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주인공을 빌공짜로 놓는 이러한 어떤 안목은 불교 역사상 가장 뛰어난 안목이라고 보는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따져볼까요? 한번 따져보려고 그러는데 시간이 15분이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의미의 대행스님의 사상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녹화하는 이 시간이 금요일 오후거든요. 그리고 업로드하는 것은 토요일 아침 10시입니다. 토요일 아침 10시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영상 업로드 시간 알려드립니다. 옛 이야기 화요일, 불교 일요일, 새 프로그램으로 한국 근현대 불교 지성의 탐구는 토요일 오전 10시입니다. 다음 토요일 10시에 뵙겠습니다. 쏘쿨극장입니다. 안녕히 계세요.